기대치가 높아서 그래요.
상대에 대한.
권태기라는 거는.
난 이미 저 사람에 대한 기대치가 없어요. <laughs>
내가 무슨 말을 하면 상대방이 꼭 반대되는 의견을 얘기를 해. 그런 경우들이 많아. 그래도 새끼를 꼬박 처먹어. 권태기를 극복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세브란스 병원의 정신과 교실 남궁기 교수고요. 부캐는 남궁마트 사장입니다.
남궁 사장님, 사람이 권태기라는 게 있잖아요. 가장 흔하게 말하는 게 이제 배우자 간의 권태기, 뭐 연인 간의 권태기일 수도 있지만 저 사람이 밥 먹는 모습이 꼴보기 싫다 <laughs> 하면 권태기가 온 거라던데 사실입니까?
기대치가 높아서 그래요.
상대에 대한.
권태기라는 거는. 내가 그 전에부터 얘기한 행복은 기대분의 현실을 얘기를 하잖아요. 기대치가 높으면은 합이 커질 수가 없죠. 그러니까 기대를 조금 낮추면 되시는데 기대치를 계속 높게 갖고 계시니까, 물론 이제 더 잘하고 그러면 더 좋지만 분모를 조금 줄이면 분자가 크게 안 늘더라도 값이 늘잖아요. 그게 만족도거든요. 행복감. 그러니까 분자를 자꾸 줄이는 연습을 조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대를 빼는 건 아니고. 근데 권태기라는 게 이제 어떤 그 존재를 부정하는 건 아니고요. 권태기라는 게 있죠. 익숙해지는 것에 대한 나태함 비슷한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반해서 좀 얘기를 하면 이런 거죠. 우리가 심심해 그럴 때가 있죠. 나 혼자 사는데도 심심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이 쓰는 말 중에 하나가, 파티가 행복이라면, 파티는 즐겁잖아요. 파티가 행복이라면 쾌락, 절정, 파티 많이 행복이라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다. 왜냐하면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의 그런 시간은 많지 않잖아요. 토탈 시간이 합치면. 그럼 반대로 얘기를 하면 파티만이 행복하다 그러면 나머지 시간은 불행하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극단적인 예인데, 그러면 행복이라는 건 뭐냐면 아무 일이 없어도 편안한 상태가 행복이거든요, 사실은. 근데 어떤 사람은 음악이 있고 술이 있고 친구가 있고 막 흥겨운 얘기가 있는 파티가 나의 행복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일생 동안, 아니 일생까지는 안 따져도 1년에 몇 번 행복 안 할 거예요. 그래서 나는 특별한 고통이 없고 근심이 없고 걱정이 없고 평온한 상태를 행복이라고 친다면 그 사람은 아까 얘기한 그 사람에 비해서 행복할 가능성, 또 행복할 시간이 훨씬 길겠죠. 그러니까 권태기라는 것은 뭐냐면 어떤 흥분, 파티가 없는 상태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권태라고 느낄 수가 있지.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안정이라고 느낄 수도 있죠. 스테이블한 상태라고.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 이제 미움 이런 게 동반이 되는 거죠.
네.
상대방에 대한 분노, 미움 이런 게요. 그런 거 있잖아요. 미움과 분노가 없는 것보다 아무 감정이 없는 게 더 무서운 거라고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미움과 화가 있는 거는 기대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기대치를 다 못하니까 내가 거기에 대해서 화가 나고 분노가 나는 거잖아요. 내가 주말인데 나를 좀 데리고 어디를 가고 재밌는 것도 하고 뭐 야외도 나가고 산책도 하는데 옆에서 잠만 자. 쿨쿨. 그럼 화가 나지. 그래도 세 끼를 꼬박 처먹어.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권태기고 화가 나지. 밥 먹는 것도 밉고. 그럼 기대가 있는 거지. 만약에 하숙을 치고 있는데 하숙생이 세 끼를 찾아 먹는다고 그렇게 화가 나고 하숙생하고 권태기라고는 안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치가 있으니까 화가 나는 거니까 기대치를 좀 낮추는 거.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난 이미 저 사람에 대한 기대치가 없어요. <laughs> 제가 꼴보기 싫어요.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더 가는 거겠죠. 더 가는 거겠지. 기대치조차 없으면. 아니 근데 그게 몇 번 얘기를 하지 말이 굉장히 중요해. 근데 이제 권태기에 접어들고 부부가 오래 살다 보면 있잖아요. 내가 무슨 말을 하면 상대방이 꼭 반대되는 의견을 얘기를 해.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권태기를 극복하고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요새 우리 집에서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뭐라 그러고 처음에 그러네 라는 세 자를 쓰자. 나는 근데 저 사람이 있잖아. 저런 거보다 저 사람이 좋은 것 같아. 그러면 그러네. 그럼 그걸로 많은 게 해결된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요새 그러네 전도사예요. 한번 해보세요. 아니 무슨 뭐 이 집을 1억짜리를 1,000만 원에 팔자 이런 거는 그러면 안 되죠.
그러네. 그래. <laughs>
내가 과한 어떤 차를 한 대 살라고 하는데 집사람이 반대를 해요. 우리 형편에 그건 너무 과하다. 그거는 우리 형편에 안 된다. 그럼 남편은 그게 좋은 이유를 더 생각해. 그냥 계속 얘기를 해. 근데 만약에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부인이 남편 말을 듣고 그러네 이러잖아요. 그럼 남편이 이거 사면 안 될 방법을 또 막 생각해. 이거 사면은 망할지도 모른다는 불안이 확 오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법의 단어군요.
말법이 다르다고 나는 생각해. 아니 특히 이제 좀 연차가 오래된 부부 사이에는 특히 이제 뭐 한 20년, 30년 되면 부부 사이에 옛날에는 롤이 정해져 있는데 남자가 점점 여성화가 되고 여성이 점점 남성화가 되다 보면 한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면 그거에 반대되는 얘기들을 많이 해요. 하다못해 저 탤런트 연기 잘하네 그러면 쟤는 지난번 어디서는 연기 되게 못했어 꼭 이렇게 얘기하지 그러네라고 얘기를 잘 안 해. 근데 그럴 때 그러네라고 얘기를 해주면 감동한다니까. 의미를 별로 안 담고 해도.
근데 하루 종일 그런 애만 계속하면.
아 근데 그럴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실은.
그런 애 말고는 할 줄 아는 말이 없냐 이렇게 <laughs> 되지 않아요?
아니 물론 이제 영어를 조금은 담아야죠.
근데 이제 특히 이제 어떨 때 감동하냐면 내가 분명히 얘기하면 저쪽에서 반대되는 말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그런 애를 해주면 되게 좋아한다니까. 나도 그래요.
오늘의 마음 트레이닝은 그러네.
그러네. 네.